안녕하십니까. 저는 신부 이수강 양의 엄마 된 박영란입니다. 귀한 휴일에 저희 아이들 결혼식을 축하해주기 위해 만사를 제쳐두고 귀한 걸음 해주신 모든 하객분들과 친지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둘의 사랑이 진짜 오래되었거든요. 오랫동안 깊어서 언젠가 이런 축하의 날이 오게 될 줄 알았는데 세상 오늘이 되고 보니 엄마는 너무 행복하고 만감이 교차한단다. 제일 먼저 둘의 사랑이 이렇게 아름다운 결실을 맺게 해주신 전능하신 우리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고, 먼저 세상에서 보기 드물게 잘생기고 인성 바르고 현명하고 정말 성실하고 너무도 반듯한 훌륭한 아드님을 제 딸의 배필로 선뜻 인정해 주신 사돈 어르신들께 무한한 감사의 인사를 올립니다.